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간 말씀을 채우자, 말씀을 채우자라는 제목으로 어, 잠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우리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을, 기적인데 그 가나의 혼인잔치죠. 그 말씀을 같이 한번 다 아시지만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내었도다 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에 참석하셨죠? 혼인 잔치. 여러분, 잔치 자리 좋아하십니까? 전 잔치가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먹을 게 많으니까. <laughs> 어, 잔치 자리가 참 좋아요. 예. 먹을 것도 많고 흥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그 성향이 무엇일까? 예수님의 그 성향이 무엇일까 한번 그 생각을 해봤더니 그 예수님의 그 성향은 결코 엄근진이 아니다. 엄근진이 뭐겠어요? 엄하고 근엄하고 뭐 진지충이 아니다 이거죠. 예. 예. 예수님 보니까 여러 그 잔치 자리에 그 참석을 하셨어요. 여러 자리에 참석하셨어요. 그래서 보니까 레위, 즉 세리 레위인데 이 레위가 예수를 위한 잔치에도 예수님께서는 가셨어요. 그리고 오늘 혼인잔치에도 참석하셨고 또 바리새인이 초대한 그 점심의 그 잔치 자리에도 예수님께서는 가셨어요.
그 여러 이 예수님 이 먹는 거하고 굉장히 그 연관이 그 많이 계시더라고요. 또 다른 성경에 보면 어떤 점심과 저녁 자리에 초대돼서 가신 적도 있으시고, 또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의 자리도 베푸시고, 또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에게 가셔서 생선과 떡을 그들에게 대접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기쁨의 자리에 참석하기를 참 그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별명을 주셨어요. 먹고 즐기기를 탐하는 자다. 얼마나 예수님께서 먹는 자리에, 잔치 자리에 많이 가셨으면 그랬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마태복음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말하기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주의 앞에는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기쁨이 있다 그랬어요. 주의 오른편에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가급적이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우리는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자리에 가면 좀 빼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너무나도 그 근엄하고 진지해서 나는 세상의 때에 물들지 않을 거야. 나는 세상의 어떤 기쁨과는 나는 상관이 없어 하고서 이렇게 뒤로 빼는 그 경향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분위기를 좀 흐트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저희 집사람이 그 청소년 지도사 그 자격증을 따고 이제 연수를 받아야 됩니다. 연수를 받아야 되는데 원불교에서도 오고 이단에서도 오고 카톨릭에서도 오고 연수를 받는 과정, 과정 속에서 어떤 그 타임이 있었나 봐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 기독교인들이 제일 못, 못 놀더래요. 아니, 청소년과 연관이 있는 사람들이 청소년과 관계를 맺고 함께 하려면 그들의 기쁨 니즈가 뭐, 필요한 것이 뭔지, 그들의 기쁨할, 기뻐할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그들과 함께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노래 부르고 춤추는 자리는 나는 예수 믿어, 나는 저런 자리에 끼지 않을 거야 하고서 뒤로 뺀대. 어떻게 할까? 청소년들은 어떻게 놀아요, 그러면? 가장 잘 노는 사람이 원불교, 그리고 카톨릭. 그런 사람들이 잘 놀더라는 것이죠. 근데 기독교인은 너무나도 거룩해가지고 뒤로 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은 되도록이면 이, 이 세상 가운데 그렇다고 동화가 되라는 말은 아니지만은 그들에게 진정한 기쁨을 나눌 수 있고 즐거움을 나눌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마음이 열려진 자세로 다가가야 된다. 예수님도 나는 예수야. 나는 세상 문화와 나는 상관이 없어. 난 세상 문화는 저질이야. 하고서 뒤로 빼지 않으셨어요. 초대하는 자리마다 가셨어요. 그리고 그들과 어울리셨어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과 대화하셨어요. 유대인들 오죽하면 먹기를 탐하고 즐기는 자다. 죄인의 친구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예수님은 죄인과 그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셨고 그들과 기쁨을 함께 나누셨고, 오늘도 요한복음 이 장에 나와 있는 가나의 혼인잔치에 오셔서 가만히 계셨을까? 야, 엄하게 근엄하게 진지하게만 계셨을까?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아닐 거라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들이 즐거움에 함께 춤도 추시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 호사다마란 말 아시죠? 호사다마. 좋을호, 기쁘로, 일사, 마늘따, 마기마. 그래서 이 좋은 일에는 항상 방해되는 일이 항상 있어요. 좋은 일만 연속해서 쭉 있지 않아요. 좋은 일이 있는가 싶은데, 내리막길이 있는가 싶은데 골짜기도 있고 오르막길도 있는 거예요. 기쁜 일이 계속 있을 줄 알았는데 예기치 않게 슬픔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넘어짐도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도 쭉 그 기쁨의 잔치가 이어질 줄 알았어요. 근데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두 가지 상반된 상황이 나오죠. 바로 위기 상황과 또 그 위기의 상황에 반전하는 그 상황이 나오죠. 위기의 상황이 뭐죠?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잔치의 기쁨이 깨어질 상황이 온 거예요. 근데 반전이 있었죠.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됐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야, 원래는 좋은 것을 내주고 나중에는 낮은 포도주를 내주는데, 야, 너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더 좋은 포도주를 이렇게 내오냐 하면서 오히려 그 잔치 자리가 더 크게 흥을 우리 이루는 놀라운 그 기쁨의 자리가 되었어요. 바로 더 큰 기쁨과 감동이 실현되는 상황이 연출된 거예요.
그런 기쁨의 상황이 된 이유가 뭘까요? 바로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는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런 역사들이 베풀어진 거죠. 바로 그의 어머니가, 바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그대로 따르라. 이 여인의 한 사람의 믿음 때문에, 마리아의 그 믿음 때문에 흥이 깨어질 그 잔치 자리가 오히려 흥이 더 돋구어지는 놀라운 기쁨의 그 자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습니까? 그 마리아의 그 요청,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포도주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걸 거절하시죠. 삼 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나이다. 지금 누가 누구한테 얘기한 거죠? 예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아들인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없어요. 포도주가 없어요. 무슨 말이에요? 좀 있게 해줘. 포도주 좀 있게 해줘. 포도주 좀 어떻게 좀 만들어줘. 너 메시아잖아. 응? 그러니까 그 능력으로 좀 만들어줘. 없는 것을 좀 있게 해줘. 그런 요청 아니겠어요? 사절에 뭐라 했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메시아로서 사역을 할 때가 아직, 아직 아닙니다. 하고서 완곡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렇지만 마리아도 은근히 고집이 있는 것 같아요. 은근히 그 영적인 깡이 있어요. 그래서 하인들에게 이르되, 예수님께 어떤 것도 물어보지 않았어요. 예수님께 어떻게 하실지도 몰랐어요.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와, 놀라운 믿음 아닙니까? 어떻게 될 것을 미리 알고서 한 게 아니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알고서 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냥 하라는 거예요. 그냥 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은 어찌 어떨 때는 무모한 믿, 무모한 믿음이 돼야 돼요. 무모한, 무모한 믿음. 이 마리아가 내 때가 아직 아닙니다 라고 거절을 했을 때 마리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네가 나에게 그럴 수 있어? 내 체면 좀 살려주지. 너 그렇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하지 않니? 아, 정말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냥 그대로 하라. 그대로 하라. 이 마리아에 대한, 아, 예수님에 대한 이 마리아의 응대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되게 하신 것이죠. 바로 우리의 믿음에 응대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내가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루에 세, 세 장씩 읽으라, 읽으라, 읽으라니까 무조건 읽겠습니다. 뭐 여기서 뭐 다른 기적이 일어나든지 아니라든지 그냥 무조건 읽겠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다 읽고 계시죠? 그냥 읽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읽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에게도 그 믿음의 그 말씀이, 그 성분이 변화된 놀라운 축복이 아름답게 임하게 될 줄로 분명히 반드시 믿습니다. 이와 같은 비슷한 사건이 있죠. 마태복음 그 십오 장에 보게 되면 그 딸이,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이 있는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 여인이 처음에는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무리 뒤편에서 외칩니다. 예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안 되겠다 싶어서 예수의 앞에 나옵니다. 예수님 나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제 딸 좀, 제 딸에 들려있는 귀신을 좀, 좀 내보내 주십시오. 내 딸을 좀 그 귀신에서 고쳐주십시오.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하고서 예수님 발 앞에 나와서 엎드리면서 간절하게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 하셨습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 여인은 무슨 취급 받은 거죠? 개 취급 받았습니다. 개. 당시에 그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 개를 굉장히 그 혐오했습니다. 왜냐? 토한 것을 또 먹고 똥을 먹고. 그래서 개는 굉장히 그 혐오의 그 대상이었고, 개와 비교, 비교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그 모욕적인, 모욕적인 그러한 그, 어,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 나는 그 개취급을 받으면서도 에이 더럽고 아니고 그 치사하고 아듬의 치유가 하지 않았어요. 그 여인이 뭐라 했습니까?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개예요. 저는 개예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먹습니다. 자기 자신을 개 취급하면서까지 예수, 예수를 붙잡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왜 자기, 자기 자신을 개 취급했을까요? 왜? 그 딸 때문에. 귀신 들린 그 딸 때문에. 예수님이라면 흉악한 귀신 들린 내 딸을 고쳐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어떤 취급 당해도 좋아. 나는 어떠한 혐오를 당해도 좋아. 나는 어떤 말, 모욕적인 말을 들어도 좋아. 괜찮아. 스스로 자기 자신을 개 취급하였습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죠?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네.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님은 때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셔요. 아브라함도 독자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 많은 고민 속에 그 아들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와서 목을 치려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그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그의 칼을 든 손을 멈추게 하시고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것을 알았다.
하고서 미리 준비되어진 숫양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아들 대신에 그 숫양을 제물로 삼아서 하나님께 바치게 하셨어요. 그리고서 여호와 이레의 놀라운 축복의 하나님을 그에게 각인시키시고 이제 네 씨로 말미암아 하늘의 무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번성케 하리라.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놀라운 축복의 언약을 그에게 주셨어요. 이 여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물러서지 않는 네 믿음이 크도다. 끝까지 나를 붙잡고 의지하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우리는 물러서지 않는 믿음, 좌절하지 않는 믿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 우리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때까지, 인정받을 때까지 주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내 소원대로 이루어주시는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되기까지 사용되어진 두 가지 도구가 있죠. 하나는 항아리이고 하나는 물입니다. 항아리, 물. 항아리에 담겨진 물은 어떤 용도로 쓰였느냐? 여러분, 당시만 해도 먼지가 굉장히 많이 있었고, 여러분 그 당시에는 신발을 어떻게 해요? 샌들같이 메고 그냥 묶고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밖에 나가도 먼지로 뒤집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는 그 손님들, 집에 들어오는 그 주인들 씻겨주는 그런 물이었습니다. 사실 보면 뭐 별 볼 일 없는 그렇게 신통치 않은 그러한 그 도구들이었어요. 근데 별 볼 일 없는 그 신통치 않은 그 도구가 기쁨을 주는 기적의 도구로 쓰임받는 역사를 만들어내는 그 도구 재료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 별 볼 일 없는 이 항아리에 담겨진 물은 무색 무취한 평범한 그런 물이었습니다. 늘 보던 물이었습니다. 늘 쓰, 물, 늘 쓰여지는 그런 그 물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예수님의 그 능력이 담겨진 물이 부어질 때에 감동과 기쁨을 주는 특별한 포도주로 변화했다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성경에 쓰여진 이거 그냥 단순한 글이잖아요. 단순한 글이에요. 글. 그냥 이 글에 불과한 이 성경의 글들이 내 믿음의 항아리에 담겨서 때가 되면 쏟아져 나올 때에는 치유와 회복과 기적과 승리의 놀라운 응답의 맛을 내게 될, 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항상 매일매일 세 장씩 내 믿음의 그릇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담아야 돼요. 때가 되면 다 쏟아질 때 포도주로 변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능력을 주셨는데, 여러분 내가 반복해서 읽고 읽고 읽잖아요. 근데 나는 이것을 암송하지 않더라도 내 머릿속에는 이것이 저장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외우려고 해서 외워지는 것이 아니라 말하려고 해서 말하는 것이 아닌, 아닌데 내가 기도할 때 이 말씀이 이상하게 생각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할 때 뭔가 내 마음속에 확 솟아오르는 어떤 그 뭔가가 있어요. 뭔가 있어요. 예, 그것이. 그 말씀, 내가 생각지도 않은 그 말씀이 내 머릿속에서 떠오르면서 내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되어질 때에, 기도로 고백되어질 때에 뭔가 이렇게 뜨거운 것이 소, 소, 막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뭔가 담대함이 있고 자신감이 있고 강함이 있고 어떤 능력이 막, 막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역사들이 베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채워야 되는가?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오늘 나의 내가 읽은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모르지만 될 줄로 믿고 이루어질 줄 믿고 늘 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내 믿음의 항아리에 이 육십육 권 말씀을 다 채워 넣으시기 바랍니다. 예. 다 읽고 계시죠? 읽으시면 손 내려보세요. 아, 다 읽었어요. 예. 네. 그래서 구약은 구백이십구 장, 절로는 이만 삼천백사십오 절, 페이지 수로는 천삼백삼십일 페이지, 신약은 이백육십 장, 절로는 칠천구백오십팔 절, 페이지 수로는 사백이십삼 페이지. 제가 다 조사했어요. 예. 그래서 토탈, 아이고 장을 갖다가 안 했네. 예. 한번 해보세요. 구백이십구 장 더하기 이백육십 장. 예. 어머, <laughs> 이야, 기가 막혀. 몇 장이 다시 한번요. 예, 일단 그렇게 한다 그래요. 예. 제가 저, 저도 잠깐 헷갈렸어요. 장하고 절을 갖다가 좀 해야 되는데, 절수로는 삼만 천백삼 절, 페이지 수로는 천칠백오십사 페이지. 예. 여러분, 항아리에 물을 어디까지 채웠습니까? 칠 절에 보니까 아기까지 채웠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이 해에 꽉 찰 때까지 될 줄로 믿고 이룰 줄 믿고 말씀을 꼭 매일매일 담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담는 그런 그 항아리가 다 되어서 위기의 상황 속에서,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 근심의 상황 속에서, 걱정의 상황 속에서 말씀의 그 물이 내 삶의 현장에 쏟아질 때에 기쁨과 치유와 회복과 승리와 온전케 되고 또 변화된 기적의 포도주가 나에게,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내 믿음의 항아리에 이루어질 줄 믿고 될 줄로 믿고 이천이십사 년 이 한 해에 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꽉 채우게, 아기까지 채우게 도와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말씀을 읽는 이 경주에 도달하게 도와주시어서 이 말씀이 내 삶의 축복의 포도주가 되게 도와주시고 기쁨의 포도주, 치유의 포도주, 승리의 포도주로 그 맛이 변화가 되게 도와주시어서 감사함으로 주께 나아갈 수 있는 승리하는 우리 모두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